2021학년도 학력 탄탄 디베이스 기초 기본 학력 향상 지원 체계를 새롭게 구축했습니다. 소통하고 공감하는 학교급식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 학교급식 학부모 모니터단을 운영합니다. 대구시교육청이 취약계층 학생들을 더 촘촘하게 지원하기 위해 다품복지망 운영을 강화합니다. 대구시교육청이 청렴한 공직생활을 위한 공무원 행동강령 현장 지원단을 구성하고 지난 14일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대구교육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교육 소식을 생생하게 전달해드리는 대구 미래역량 교육뉴스입니다. 대구시교육청은 학생들이 교육 격차 없이 모든 학생들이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을 가진 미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2021학년도 학력 탄탄 디베이스 기초기본 학력 향상 지원 체계를 새롭게 구축했습니다. 코로나19로 학습 결손과 학력 격차에 대한 우려가 높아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기존의 1수업 2교사제와 교대생 활용 학습 보조 강사제를 재편하고 기초학력 체험교사제, 저학년 과밀학급 수업협력 교사제, 온라인 튜터 운영을 신설하는 등 학습보조 인력 지원 사업을 신설하거나 대폭 확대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학습 결손과 학력 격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학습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들에게 1대1 또는 소규모 방식의 면대면 집중 지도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 교육청은 3RS 집중지도를 위한 기초학력 체험교사제와 저학년 과밀학급 지원 수업협력교사제를 신설하였으며 온오프라인 소규모 학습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온라인 튜터 강사제를 신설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올해 4년차를 맞는 일수업 비교사제도 작년 104명에서 올해 265명으로 대폭 확대 지원하는 등 전체 학습 보충 지원 인력을 전년도 대비 2배 이상인 1,200여 명을 배치하여 학습 결손과 학력 격차 예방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온 오프라인 수업을 지원하는 온라인 튜터는 초등학교 57곳과 중학교 109곳에 280명이 새롭게 배치되고 올해 처음 초등학교 10곳에 정규교사 10명을 기초학력 체험 교사로 추가 배치합니다. 저학년 과밀학급에는 수업협력교사 136명을 신설 지원하고 1수업 2교사제 수업협력교사도 265명이나 확대 배치했는데요. 또한 교대생들로 구성되는 예비교사 학습 보조 강사도 초등학교 226곳에 학기당 200명씩 지원됩니다.
대구시교육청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구교육의 학력 방역을 위해 지난해 대비 2배 이상의 학력 보충 인력을 학교 현장에 투입해 학생 개개인의 학습 수준을 고려한 맞춤형 지원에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은 소통하고 공감하는 학교급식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 학교급식 학부모 모니터단을 운영합니다. 학교급식 학부모 모니터단은 학부모의 급식 현장 참여를 통해 학교급식에 대한 이해를 돕고 학교급식 운영에 관한 학부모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구성됐는데요. 유치원 10명, 초등학교 20명, 중고등학교 20명의 학부모 50명으로 구성된 학부모 모니터단은 오는 6월부터 12월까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활동합니다.
학교 급식 그 정책을 우리 교육청에서 추진하고 있는데, 이제 학부모님들이 뭐 현장 참여라든지 또는 저희들이 시행하고 있는 정책에 대한 설문조사라든지 또는 시설 견학 이런 걸 통해서 실제로 학교 급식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직접 눈으로 보고 또 겪음으로 인해서 우리 급식이 또 잘하고 있는 부분은 또 홍보도 해주고 또 못하고 있는 부분들은 저희에게 의견을 제시해 줌으로써 급식의 질도 좀 제고할 수도 있고요. 또 학교 급식의 만족도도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니터단은 급식정책 수립을 위한 설문조사와 의견 제시, 학교급식 시설 견학과 시식회 참여, 학교급식 우수사례 발굴 및 공유 등의 활동을 할 계획이고요. 학교 급식에 관한 학부모의 공감과 이해를 넓히는 기회와 함께 학부모들의 의견 수렴을 할 수 있는 소통의 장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대구시교육청의 다품 복지망은 단 한 명의 학생도 놓치지 않고 모두 다 품에 안는다라는 뜻의 교육복지 안전망인데요. 취약계층 학생들을 더 촘촘하게 지원하기 위해 다품복지망 운영을 강화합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다품복지망 로드맵 구축, 각급 학교 다품복지망 운영 가이드라인 마련과 원스톱 소통체계 신설 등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취약계층 학생들에게 보다 촘촘하고 빈틈없는 지원을 위해 다품복지망을 운영합니다. 다품복지망은 한 학생도 놓치지 않고 다 품는 행복한 교육복지 안전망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교육청 34개 교육복지 사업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로드맵을 구축하고 각급 학교 운영 가이드라인을 마련합니다. 교육청 홈페이지에 다품복지망 메뉴를 신설하여 문의사항에 대해 원스톱으로 소통합니다.
대구시교육청은 소외계층 대상의 다양한 유형과 지원 내용, 사업부서와 연락처 등을 담은 다품복지망 로드맵을 구축해서 학교와 유관기관에 배부하고 홈페이지에 실을 계획입니다. 또 복지 사각지대 학생들의 체계적인 지원과 교직원과 학부모에게 가이드라인 자료집과 가정통신문도 배부할 예정인데요.
한편 전국 최초로 원스톱 소통 체계를 시교육청 홈페이지에 신설해서 눈길을 끌고 있고, 이 밖에도 학부모들이 자주 문의하는 사항에 대해서는 수시로 업데이트해 학부모들의 불편을 해소해줄 예정입니다. 대구시교육청이 청렴한 공직생활을 위한 공무원 행동 강령 현장 지원단을 구성하고 지난 14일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공무원 행동강령 현장 지원단은 평균 27년이 넘는 교육 경력을 가진 교직원으로 구성된 현장 지원단 30명과 청렴 업무를 담당하는 공무원으로 구성된 자문위원 13명으로 구성됐는데요. 학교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공직기강은 물론 갑질과 청탁금지법 위반, 이해충돌 방지 등에 대한 어려움을 24시간 지원하고 컨설팅합니다.
대구광역시 교육청 관내 모든 학교, 기관에 근무하는 공직자 등의 청렴교육, 부패방지교육, 청탁금지법 준수, 공무원 행동강령 준수 등을 위하여 24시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질문들이 매번 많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 밴드에 행동강령 지원방을 개설하여 현재 500여 분의 분들이 가입을 하여 열심히 현장을 위해 활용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많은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소셜미디어에 대구교육청 행동강령 지원방을 만들어서 교육 현장에서 발생하는 공직기강 사례 등을 스마트폰으로 질문을 하면 실시간으로 도움을 지원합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공무원 행동 강령은 교육 현장을 지원하는 공직자들이 핵심 가치로 여겨야 할 기준이라며 현장 지원단을 실시간으로 운영해서 청렴한 대구교육을 안착시켜 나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핫하고 소소한 우리들의 학교 스토리 핫소스가 이어집니다.
야, 핫소스 드디어 3회째를 맞이했습니다. 야, 요즘 진짜 핫소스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좋아져요. 이제는 글로벌 시대답게 좀 자막으로도 밑에 좀 준비를 해야 됩니다. 핫소스가 어떤 프로그램인지 알려드릴게요. 핫하거나 소소한 우리 학교 스토리. 오늘의 학교는 협성경복중학교입니다. This stop is 협성경복 Middle School. Let's go! Wow!
야, 근데 지금 진짜 하교 시간인가 봐. 아니, 왜 우산을 가지고 다녀요?
아침에 비 올 것 같아가지고.
집에 비가 와?
아니, 학교 오는 길에 비 올 것 같아가지고요.
오, 학교에 좀 뭐 유명한 거 있어요?
일단 야구부가 있죠. 야구부가 엄청 유명하죠. 이번 대구 대전인가? 그거 우승해가지고 대구 대표돼서 지금은 유명합니다.
그러면 친구 중에 혹시 야구부가 있어요?
네, 있어요.
어, 진짜?
네.
이름이 뭐예요, 야구부?
안민준이랑 박준우 학생이요. 우리 민준이 일루수지만 타격은 안 되고 열심히 하고, 그리고 나중에 프로대에 나가가지고 한 소주 한 잔 같이 하자고. 아까
아이, 그게 뭐야, 지금.
코스는 마실 수 있잖아요.
와.
야, 유튜브 탄다, 유튜브 탄다.
몇 학년이에요?
2학년입니다.
2학년이에요? 요즘 좀 어때요?
그 시험이 6일 남아가지고.
아, 중간고사.
네, 중간고사 6일 남았습니다.
공부할 시간인데 이렇게 인터뷰해도 괜찮아요?
한 몇 분 정도 괜찮고 좀 있으면 학원 가야 되기 때문에.
학원에서 뭘 배워요?
학원에서 이제 전 영어 수학 다니고.
그러면 영어학원 다니니까 친구들에게 시험 기간에 힘내라고 한마디 해줘요, 영어로.
Yo, everyone, 중간 middle test 파이팅!
<laughs> Middle test! 그러면 기말고사는 뭐예요?
기말고사는 이제 ending test.
아, 똑똑하다, 똑똑하다.
Middle test 파이팅!
근데 교장실이 어디에? 교장 선생님 어디 계세요? 아, 위로 가면 돼?
가지고 앞으로 들어가자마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시면 그 왼편에 있어요. 들어가시면 왼쪽 오른쪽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시면 왼쪽에 반이 있고요. 오른쪽에 교장실이 있을 거예요.
오! 야, 이렇게 이야기할 바에 차라리 같이 가면 갑시다, 갑시다. 집에 안 가도 돼요? 아, 여기예요?
네.
너무 고마워요. 핫소스!
핫소스!
핫소스! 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 야, 우리 교장 선생님 넥타이를 또 준비를 하셨네요.
아, 그렇습니까?
이거 누가 봐도 이게 신상이거든요.
이래 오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니, 학생들도 에너지가 진짜 넘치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네.
아, 반갑습니다.
우리 학교에 이 자랑 시간이 있어요.
예, 예.
30초 미션 혹시 도전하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핫 소스! 좋습니다. 자, 준비 시작!
예, 우리 학교 야구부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교 야구부는 1980년 경복중 야구부로 창단되었습니다. 2018년 협성중학교 그리고 경복중학교 통합으로 협성경복중학교로 재창단되어 40년의 역사를 가진 명문 학교입니다. 올해는 제50회 소년체육평가전에서 최종 우승을 하였습니다. 지금은 6월 경주에 있을 전국 대회를 위해 코치와 선수들이 지금 훈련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자막.
아, 여기네. 이렇게 훈련하는구나. 몇 학년이에요? 2학년에. 지금 이거는 무슨 훈련이에요?
이제 방망이 이제 치면
아, 드디어 이제 방망이를 휘두르는 거예요?
예.
그거 어떻게 돼요? 이제 오면은.
이제 공을 던지면 칩니다.
공을 던지면 칩니다.
<laughs> 그거는 너무 나를 무시하는 거 아니야? 나 그 정도로 내가 알지. 어때요? 우리 야구부 들어오니까.
그냥 상당히 즐겁습니다. 훈련이 다 재밌습니다.
그러면 잘 됐다. 우리 후배들 들어올 거 아니에요, 야구부. 자랑 한번 해주세요.
저희는 야구를 상당히 잘하고 야구에 관심이 있으면 우리 학교로 오는 걸 추천합니다.
딱 보니까 주장이네. 중앙에 있잖아. 뭐 체격이 굉장히 좋은데? 지금 뭐 하고 있었어요?
스트레칭하고 있었어.
야구부가 뭐 그렇게 유명하다던데.
아니, 별로 안 유명해요.
어? 근데 우리 분위기가 원래 좀 이래요.
카메라 있어.
아, 카메라 있었어. 내가 볼 때는 카메라가 아니라 우리 감독님하고 우리 코치님들이 계시니까 말을 지금 쟤도 하지를 못하는 것 같아. 그죠? 눈치 보이죠, 사실? 예. 사실 안 계시면 말 술술 나오잖아, 솔직히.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우리 팀 어떤 팀이에요?
저희 팀은 하나로 뭉쳐서 정말 팀 플레이가 강한 팀입니다.
아니, 근데 야구부 뭐 자랑할 게 있다고 해서 왔는데 아, 공으로 묘기 같은 건 못해요?
저 친구.
와! 양손이 아니라 한 손으로! 대박! 네 개? 네 개? 도전! 오케이. 아니, 손 들었어. 아니. 야, 처음으로! 아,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협성경복중학교 3학년 투수를 맡고 있는 함수호라고 합니다.
이름이 수호예요? 와, 별명이 수호천사, 수호천사.
맞습니다.
와, 나는 우리 팀에서 어떤 좀 천사의 역할을 하고 있다.
지고 있을 상황이나 이럴 때 제가 딱 애들 위로를 해줍니다.
그 뭐 어떻게 위로해줘? 내가 다쳤어요? 나 못할 것 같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협성 경복중학교를 졸업해서 이런 선수가 되고 싶다.
딱 이름만 들으면 딱 전설적인.
자, 삼행시 갑시다. 삼!
함수호는
오, 수!
수호천사.
<laughs> 기대돼. 와, 기대돼. 호!
다시 다시 다시. 괜찮아, 할 수 있어.
호!
호 홈런.
아, 홈런! 아, 아.
가도 돼? 무서운데? 야구한 지는 몇 년 됐어요?
5년이요.
우리 학교에서 이건 진짜 다 좋은데 아, 이런 것도 좀 같이 했으면 좋겠다. 야구부가 우리 뭐 선배들한테 바라는 거나.
선배님들 지금도 잘 챙겨주는데 앞으로도 잘 챙겨주십시오.
아, 이거 너무. 그러면 후배들한테는?
후배들한테 내년에 온
내년에 후배들한테. 1학년이에요 지금?
그치, 1학년이에요.
아, 1학년이었어요?
1학년.
우리 중2가 되면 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나의 미래를 한번 그려봅시다.
팀의 에이스는 아니라도 그래도 도움이 되는 선수는 되지 않을까.
<laughs> 아, 겸손하다, 겸손하다.
우리가
핫소스 오늘의 맵기는 굉장히 매운 줄 알았어요. 근데 막상 먹어보니까 깔끔하면서 뒷맛이 약간 맵지 않을까 이런 맛이에요. 우리 운동부 선수들 중에서 앞으로 또 여기서 스타 선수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기대하겠습니다. 핫하고 소소한 우리 학교 스토리 계속됩니다.
대구 교육정책에 대한 관심과 참신한 콘텐츠를 활용한 대구 미래 역량교육 홍보를 강화하기 위한 대구교육 캐릭터 UCC 공모전이 개최됩니다. 대구교육박물관이 12월 10일까지 교육의 역사를 직접 보고 배울 수 있는 학교 현장 체험 학습을 지원 운영합니다. 프로그램은 전문 해설사가 진행하는 전시 관람과 현직 교사가 지도하는 문화유산 만들기와 전문 연구원의 고고학 체험 등의 프로그램이 무료로 지원됩니다. 대구 소재 일반계 고등학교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2021 학종 디자인스쿨을 운영합니다. 프로그램은 대입 전형 전반에 관한 다양한 입시 관련 정보 제공과 함께 학생부 종합전형 대비 학교 생활기록부 디자인, 자기소개서 작성법 코칭 등으로 이뤄집니다. 대구시교육청은 학부모들을 위해 동영상 카드 뉴스인 학부모를 위한 러브레터를 제작해 제공합니다. 자녀들의 학습과 생활교육, 진로 진학 등의 주제로 총 30편의 동영상을 유튜브와 학교 홈페이지 알림장 앱을 통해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상서고등학교가 2021 대구광역시 기능경기대회에서 금메달 4개, 동메달 3개, 장려상 1개 등 모두 8개의 상을 휩쓸었습니다. 어린이날과 어버이날 그리고 스승의 날까지 그동안 주변에 감사했던 사람들을 돌아보고 마음을 전하는 날이 많은 달이 바로 5월입니다. 따뜻한 봄바람과 함께 쑥스러워서 전하지 못했던 마음을 여러분들께서도 주위에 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의 말 한마디가 우리 주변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대구 미래역량 교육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